집에 보관 공간이 부족하신가요? 여행 가방에 물건을 다 들어가지 않으신가요? 이것은 당신의 고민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우리의 진공 압축 가방으로 팔십 퍼센트의 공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. 계절 교체용 이불이든 옷이든 모두 정돈해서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. 습기와 냄새로부터 보호해주며 당신의 공간을 최대한 활용합니다. 친환경적이며 강화 소재로 안전하고 내구성이 좋아 쉽게 파손되지 않습니다. 견고함은 오십 회의 폭력 실험을 견디며 확인되었습니다. 한번 구입하면 십 년 동안 문제없이 사용 가능합니다. 세련된 패키지는 훨씬 경제적입니다. 두 가지 스타일, 네 가지 크기로 모든 두께의 이불, 이불, 겨울 옷을 수납할 수 있습니다. 사용이 간편하며 빠르게 흡입하여 진공 보관하며 밀폐 시스템이 두 배로 되어 있어서 방수성이 우수합니다. 이것이 있다면 저장이 훨씬 편리해지며 당신의 집을 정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